자, 어제 챔피언스리그 3차전 파리 생제르맹 AC 밀란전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3대 0으로 대승을 거뒀고요. 그리고 우리 이강인 선수가 71분에 뎀벨레 교체로 들어와서 89분에 역사적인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와, 와, 아직 꿈만 같아요, 진짜. 와, 25분 동안 진짜 너무나 행복했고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의 데뷔골을 진짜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역시 이강인 선수 제 기대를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아, 챔피언스리그 데뷔골, 그것도 AC 밀란 상대로, 아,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그것도 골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딱 자이르 에메리를 패스하고 하모스의 페이크 슈팅을 이제 이강인 선수는 받아서 빰! 왼발 슈팅으로 이렇게 데뷔골을 넣었습니다. 와, 일단 너무 행복하고요. 이제 뭐 시작이죠. 사실 이강인 선수는 어떻게 보면 3개월 만에 파리 생제르맹 데뷔골을 넣긴 했는데 아시다시피 부상도 당하고 뭐 아시안게임도 당하고 파리 생제르맹에서 뛴 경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리그원 1, 2차전 뛰었고요. 그 다음에 부상, 그 다음에 잠시 도르트문트전 챔피언스리그 1차전에 약 15분 소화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스부르전, 지난 주말에 스트라스부르전 이제 파리 생제르맹에 복귀했고, 그리고 이번에 복귀해서 두 번째 경기였어요. 3개월 만에 골 넣긴 했는데 어떻게 보면 빨리 터뜨린 거죠. 제가 봤을 때. 그것도 이강인 선수는 선발로 나온 경기는 3경기밖에 없어요. 그리고 챔피언스리그는 이제 1차전 그리고 3차전에 출전했는데 둘 다 교체로 들어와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빨리 터뜨린 거죠, 데뷔골을. 아무튼 챔피언스리그 골 이제 나왔고요. 앞으로 뭐 리그에서도 데뷔골이 나올 거고, 그리고 어시스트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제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력은 전반전까지는 사실 살짝 아쉬웠는데 후반전에는 아주 좋았어요. 특히 이강인 선수가 들어오고 나서 이 파리 생제르맹의 플레이는 조금 더 수월해지고 조금 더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와 뭐 엠바페라든지 그리고 자이르 에메리라든지 이 합이 굉장히 잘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좋아질 거고요. 어제는 이강인 선수가 71분에 뎀벨레 선수 교체로 들어와서 이제 오른쪽에 뛰었잖아요. 지난 스트라스부르전에서도 전반전 그리고 후반전 시작까지는 오른쪽 측면에 뛰었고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는 사실 중앙에서도 뛸 수 있어요. 중앙 약간 왼쪽 혹은 중앙 오른쪽. 근데 이강인 선수는 측면에도 윙어로도 뛸 수 있습니다. 사실 왼쪽보다는 오른쪽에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스트라스부르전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오른쪽 윙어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아시다시피 A매치 데뷔골 넣기도 했고 두 경기에 이렇게 멋진 세 골을 넣었고, 그리고 이번에도 교체로 들어와서 골 넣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점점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이 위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는 사실 많은 포지션에서 뛸 수 있는데 보니까 아마도 조만간 오른쪽 측면에 뛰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렇다면 이강인 선수의 경쟁자는 당연히 우스만 뎀벨레죠. 우스만 뎀벨레는 이제 뭐 너무나 잘하는 선수지만 파리 생제르맹에서 지금 아직 골을 넣지 못했고요. 어제는 골 넣긴 했어요. 왼발 슈팅으로 이렇게 어제 득점을 했는데 아쉽게도 VAR 판단으로 취소가 되었어요. 사실 뎀벨레는 살짝 많이 실망했을 것 같아요. 파리 생제르맹 팬들도 실망했을 테고, 하지만 뎀벨레 교체로 들어간 이강인 선수는 18분 만에 데뷔골을 넣었고, 뎀벨레가 살짝 앞서 있었다면 지금은 이강인 선수가 조금 위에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오늘은 저와 함께 프랑스 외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이강인 선수 그리고 뎀벨레 경쟁 어떻게 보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해할 것은 이제 이강인 선수는 주전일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선발로 나올지 궁금하잖아요. 프랑스 언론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우스만 뎀벨레 이강인 경쟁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랑스 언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풋메르카토는 이제 이적 시장 뉴스는 많이 다루는데 어제 챔피언스리그 그리고 이강인 관련한 기사가 떴습니다. Le PSG n'a fait qu'une bouchée de l'AC Milan mercredi soir au Parc des Princes lors de la troisième journée de Ligue des Champions. 어제 챔피언스리그 3차전 홈 경기 파크 데 프랑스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3대 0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Et si Dembélé a rendu une nouvelle copie mitigée, son remplaçant Kang-in Lee a marqué de précieux points. 우스만 뎀벨레 경기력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뎀벨레 교체로 들어간 이강인 선수는 아주 좋았습니다. 뎀벨레 교체로 들어간 이강인 선수는 주전 경쟁하는데 아주 중요한 점수를 땄습니다. 자, 이어서 l'entraîneur espagnol Luis Enrique avait ressorti pour l'occasion son 4-3-3 classique avec le trident offensif composé de Kylian Mbappé, Randal Kolo Muani et Ousmane Dembélé.
파리 생제르맹의 스페인 출신 감독인 루이스 엔리케는 자신의 전통적인 4-3-3 포메이션을 선보였습니다. 공격 라인은 3총사 라인, 킬리안 엠바페, 랑달 콜로무아니, 우스만 뎀벨레였습니다. 콜로무아니와 엠바페는 제 역할을 다 했다면 전 FC 바르셀로나 선수인 우스만 뎀벨레는 이미 많은 비판을 받고 있고 그리고 효과적인 플레이를 하지 못했어요. 그거에다가 자신이 넣은 데뷔골을 인정받지 못하고 VAR 판독으로 취소된 실망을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Mais la frustration d'une nouvelle copie âpre a pris une tournure d'autant plus inquiétante lors de l'entrée en jeu de l'international sud-coréen Kang In-lee, qui en seulement 19 minutes de jeu a montré des qualités offensives bien plus propres et décisives qu'Ousmane Dembélé sur toute la rencontre. 우스만 뎀벨레의 경기력은 아쉬웠고 그리고 조금 더 걱정할 거리가 생겼습니다. 한국 국가대표팀 선수인 이강인 선수가 교체 19분 만에 우스만 뎀벨레보다 훨씬 더 깨끗하고 결단력이 있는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말이죠. 전 발렌시아 선수의 결정력은 마지막 순간에 멋진 골로 정점에 이르렀고 활용점정이었다. Chaque opportunité est bonne à saisir au PSG et même si Luis Enrique tend à maintenir la confiance totale à Dembélé, Kang In-lee sait profiter des chances et surtout des minutes qu'on lui offre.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뎀벨레에 대한 신뢰감은 있지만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들어올 때마다 기회를 잡고 잘하는 느낌입니다. 사실 파리 생제르맹 팬들뿐만 아니라 어제 경기를 본 사람들은 다 아실 거예요. 뎀벨레보다는 19분 동안 이강인 선수가 더 많이 보여줬다. 사실은 뎀벨레는 우리는 다 알잖아요. 너무나 훌륭하고 진짜 잘하는 선수지만 경쟁은 이런 겁니다. 한 선수는 가끔 이렇게 부진할 수도 있죠. 근데 뎀벨레는 아쉽게도 지금 파리 생제르맹에 들어온 지 2달 되었고 그리고 모든 경기는 선발로 뛰는데 아직 데뷔골을 넣지 못했고 그리고 그렇게 좋은 활약을 이제 아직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강인 선수랑 이제 경쟁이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 아마 다음 브레스트전, 리그1 경기죠. 10라운드 이강인 선수가 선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뎀벨레, 이강인 이제 누가 주전인지 다 다음 주 AC 밀란전 때 아마 알 거예요. 왜냐하면 챔피언스 리그는 아무래도 가장 잘하는 선수를 이제 선발시키죠. 그래서 아마도 다음 AC 밀란전은 이강인 선수가 처음으로 파리 생제르맹에서 챔피언스 리그에 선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어제 이강인 챔피언스리그 파리 생제르맹 데뷔골 및 활약을 본 파리 생제르맹 팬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볼게요. 자, 먼저 트위터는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 한 장면 이렇게 영상이 올라갔고요. 그리고 강인리 프로파간다. 프로파간다는 뭐 이강인 선수의 칭찬, 칭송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려 있어요. 자, Mr. NK님이 Suis-je en plein délire si je vous dis qu'il a à 100% la gestuelle d'un Argentin qui a 7 ballons d'or? Est-ce que je suis fou? 이강인 선수의 움직임을 보면 100% 7번 발롱도르를 수상한 아르헨티나 선수가 생각난다면 나는 미친 사람인가? 이렇게 <laughs> 올렸어요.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의 움직임이 메시 움직임 같다. 이런 댓글이에요. 사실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비교하고 있죠. 뭐 국내에서도 그렇고 해외에서도 그렇고 파리 생제르맹 팬들도 움직임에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요. 예. 물론 비교는 이제 아직 이르지만. 자, 제레미 THT. Il doit être titulaire à la place de Vitinha au milieu. 비티냐 대신에 중앙에서 뛰어야 돼. 선발로 뛰어야 돼. Franchement, j'avais pas pu voir de match de lui avant. Il est pas resté longtemps, n'est un. Il me faut un maillot floqué avec le numéro 19. 솔직히 나는 파리 생제르맹에 오기 전에 이강인 선수 경기를 본 적 없었다. 하지만 이강인 보니까 나는 무조건 19번 마킹한 유니폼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를 보고 이제 무조건 유니폼 사고 싶다. 자, 마오게티뇨님이 Il est rentré, il a bossé Théo d'une manière, c'était spécial. <laughs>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들어왔는데 테오는 테오 에르난데스. 프랑스 사람들은 축구 선수를 부를 때 물론 성까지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이름으로 약간 좀 친근하게 엠바페는 킬리안, 에르난데스는 테오 혹은 루카 이렇게 부를 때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테오라고만 했고 Il est rentré, il a bossé Théo d'une manière, c'était spécial. 이강인 선수가 교체로 들어와서 테오 에르난데스를 완전 바보로 만들었다. 완전 갖고 놀았다. 이런 뜻이에요. Bosser는 속어로 약간 일하다라는 뜻인데 이런 상황에서는 bosser는 약간 갖고 놀았다. 바보로 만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자, PSG님이 Il est trop fort, tellement juste techniquement. 엄청 잘해.
테크니크는 그냥 미쳤다. Toujours les bons choix avec plein de personnalité et aucune perte de balle. 이강인 선수의 선택은 항상 옳고 카리스마도 있고 공을 안 뺏기네. Un vrai poulet. 아주 치킨이다. 제가 전에 찍었던 영상에서 자주 언급했죠. 프랑스에서는 poulet라고 하면 아주 잘한다. 훌륭한 선수다. 환상적인 선수다. 자, 리강인 그리고 프랑스 국기, 이것도 약간 프랑스 팬인 것 같아요. Bonne journée à tous, sauf à ceux qui ne sont toujours pas dans le train. <laughs> 그리고 태극기랑 그리고 약간 KTX 기차 같은 이모티콘 붙였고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 이렇게 곤살로 하모스 이렇게 포옹하는 사진 한 장 올렸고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알려드린 표현인데 être dans le train, monter dans le train. 그러니까 monter dans le train 이강인, 이강인 선수는 무조건 좋아한다. 아, 코인 탔다. 한국말로 해석하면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 코인 탔다. 모두들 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강인 선수 기차에 오르지 못한 사람 외에 이강인 선수 믿는 사람들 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런 뜻이에요. 이제 이강인 선수도 아마도 불어 점점 실력이 올라갈 것 같아요. 보니까 요즘은 인스타그램에 완벽한 불어로 이렇게 게시물을 올리더라고요. 물론 뭐 누가 봐주거나 혹은 뭐 번역기를 쓸 수도 있겠지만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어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거의 모국어이기 때문에 불어 배우는데 제가 봤을 때 다음 시즌부터 인터뷰도 불어로 가능하고 예, 의사소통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자, 푸얼크님이 Il y a des gens, ils étaient pas hype pour l'arrivée de Lee. 그리고 이렇게 웃는 이모티콘. 이강인 선수 이적에 대해서 기대 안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기대 엄청 많이 했는데 이강인 선수 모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와, 이런 사람도 있었다? 이런 뉘앙스예요. 그리고 답글로 아까 그 프랑스 이강인 팬, ils vont comprendre. 이제 그들도 알게 되겠다. Homme fan de Tottenham 님이 dans le train depuis Valence ici. 나는 발렌시아 때부터 기차를 탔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강인 선수가 발렌시아 뛰었을 때부터 이강인 기차를 탔다. 이강인 코인 탔다. 이강인을 응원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앙투안 데 님이 Il y a un monde où Lee joue à la place de Dembélé. 내 세상에는 뎀벨레 대신에 이강인이 선발이다. 이 사람이 보기에는 뎀벨레보다 이강인이 더 좋다. Kang-in Lee qui fait plus que Dembélé depuis la saison en juste 10 minutes. 이강인 선수가 10분 안에 뎀벨레는 올 시즌보다 더 잘했다.
사실은 뎀벨레한테 약간 굴욕적이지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제 이강인 선수가 10분 안에 진짜 뎀벨레보다 일단 골 넣었으니까 뎀벨레가 이루지 못한 데뷔골. 하지만 뭐 뎀벨레는 버릴 선수 전혀 아니죠. 예, 아직 어리기도 하고 이제 조금만 익숙해지면 뎀벨레 선수도 데뷔골 넣고 잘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돼요. 자, 마니님이 뎀벨레 prend des notes. 아, 뎀벨레 배워라. 그러니까 뎀벨레한테 이강인 보고 배워라 이런 뜻이고요. QRBT님이 Kang-in Lee ferait un bien meilleur travail que Dembélé. Ce joueur est incroyable. Il mérite sa place de titulaire. 뎀벨레보다 이강인 선수가 훨씬 잘할 것 같은데 뎀벨레 대신에 선발로 나와야 되는데 이 사람은 뎀벨레보다 이강인 선수가 선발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댓글을 썼고요. Bonjour c'est Romain님이 Kang-in Lee sera un grand joueur. 이강인 선수가 아주 훌륭한 선수가 될 것이다. 뭐 이거는 뭐 너무 뻔하죠. 이미 훌륭한 선수이고 앞으로도 더 발전된 선수, 더 좋은 선수, 더 좋은 모습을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호시스코님이 Malheureusement, il a fait en 10 minutes ce qu'on attendait de Dembélé depuis le début de la saison. 안타깝게도 이강인 선수가 10분 안에 우리가 뎀벨레한테 기대했던 거 다 해냈어. 아, 진짜 어제 강력했죠. 물론 골도 골이지만 골 넣기 전에도 이 10분 동안 진짜 너무 잘해서 아, 이제 뎀벨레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당분간 생각이 드는데, 근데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뎀벨레는 사실 지금 오른쪽 측면에 뛰고 있는데 왼쪽에 뎀벨레 그리고 오른쪽에 이강인 이렇게 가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엠바페는 만약에 투톱으로 뛰면 엠바페 하모스 혹은 엠바페 콜로무아니 이렇게 투톱으로 뛰고 그리고 측면에 좌우 뎀벨레 이강인. 물론 챔피언스리그 혹은 뭐 약간 강호 상대할 때는 좀 공격수는 저는 4명 세우는 거 별로라고 생각하지만 리그에서는 특히 파리 생제르맹이 압도적일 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Vainsil Ansi 님이 On n'a encore rien vu de lui, mais on est déjà tous unanimes. C'est un génie. J'ai déjà hâte de le revoir. 우리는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아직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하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다. 이강인 선수는 천재다. 벌써 다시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 뛰는 거 다시 보고 싶다는 거죠.
아, 맞아요. 사실은 파리 생제르맹 팬들은 축구 진짜 너무 사랑하는 사람 외에는 이강인 선수 플레이는 많이 보지 못했죠. 왜냐하면 프랑스에서는 그 전에 뭐 발렌시아 혹은 마요르크 혹은 뭐 대한민국 국가대표 경기를 이제 많이 못 보죠. 저는 당연히 한국에 살고 있고 그리고 이강인 선수 좋아했기 때문에 거의 다 챙겨보긴 했는데 프랑스 팬들은 이제 이강인 선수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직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 잘 모른다. 맞아요. 곧 알게 되겠죠. 자, 이렇게 이강인 선수 데뷔골, 파리 생제르맹 팬들 반응, 그리고 프랑스 언론 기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강인 선수 파리 생제르맹에서 시작은 사실 부상도 당하고 그리고 아시안게임 동안 이제 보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아쉬웠는데 기대했던 만큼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진짜 이강인 선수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이제 뭐 앞으로 리그왕 경기도 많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아마 12월 말까지 많은 경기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매주 한 번 혹은 두 번 이강인 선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다음 주 또다시 이제 직관할 예정이고요. 이강인 선수가 다시 제 눈앞에서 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시스트도 좋고 어시스트도 안 넣어도 사실은 그냥 이강인 플레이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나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자, 이제 하루도 지나진 않았는데 아직도 그 장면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 머릿속에 이강인 선수의 데뷔골. 어제 파크 데 프랑스에서 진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아주 아주 어릴 때 1998년에 프랑스에서 월드컵 개최됐잖아요. 그때 제가 딱 한 경기 직관했었거든요. 그 경기는 대한민국 벨기에전이었어요. 파크 데 프랑스에서 열렸었거든요. 그때 벨기에가 선제골 넣다가 동점골은 유상철 감독님이 넣으셨어요. 근데 유상철 감독님이 득점하신 그 위치는 바로 어제 이강인 선수가 데뷔골 넣은 바로 그 위치예요. 바로 그 골대예요. 그래서 어제 그 장면을 보면서 그 생각했어요. 별이 되신 유상철 감독님이 그거 보고 계시지 않을까 약간 뭉클해졌어요. 유상철 감독님이 이강인 선수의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시다면 진짜 행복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너무 뿌듯하고 기쁘네요. 아무튼 이강인 선수가 이제 앞으로 파리 생제르맹에서 많은 것들을 보여드릴 것 같고, 뭐 사실 뎀벨레랑 이렇게 경쟁한다고 하는데 이 모든 선수 다 중요하니까 뭐 뎀벨레도 중요하고 뭐 교체 선수 뭐 바르콜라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파리 생제르맹도 잘하고 이강인 선수도 이제 동료들이랑 합의 잘 맞춰서 멋진 플레이, 멋진 장면들을 이제 많이 보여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같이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응원할 수 있으니까 너무나 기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Ici c'est Paris! 이 옷도 이번 파리 생제르맹 조던 콜라보레이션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포인트는 여기. 바이바이.